어, 지하, 지하, 지하! 슬래지, 슬래지.
어, 그걸 알아도 난 도와줄 수 없어.
어, 사사삭 하는 것 같아.
서재로 들어오는데.
제가 무조건 무조건 기억자로 기어 올라오겠지.
블루 계단.
서재 다운 벅.
어, 씨씨 봐주고 있긴.
드론 하나 깨졌어.
서재 슬래지랑 뭐 딴 거 있는 듯? 에헤, 밟았대요.
서재에서 엄청난 싸움이 일어났어.
야, 잠깐만. 슬래시 들어왔는데.
아, 아래 보고 있었어. Sorry.
뭐 하나 더 들어왔다, 두 명.
어, 둘이야. 그리, 그리드락하고 하나인 거야.
쟤네 왜 슬, 저기로 push하지?
설치,
Op four
워워.
슬래시, 슬래시 하나 더.
last stop standing.
우리 미쳐 날뛰네.
원래 원래 쪽방에 있었는데.
오, 씨발. 리듬 게임 잘하네, 이 친구.
Nice.
아, 네이스!
Eliminated.
에.
Mission successful.
<laughs> 으악.
Heal 줬으니까 한잔해. 아, 씨.
천문?
천문, 천문 박스 뒤에 숨어 있어. 천문 박스 뒤. 천문 박스 뒤야. 알리바이 찾으면 무시하고 진행해도 돼.
이거 깨야겠다. 그냥.
와, 와, 뭐냐? 고봉밥이네, 그냥.
지금 로테로 갔어. 지금 로테 다시 천문. 빨핑 찍히는 거. 이거 없어. 대전 잡혔고.
아!
아, 내 눈!
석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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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상.
석상, 석상.
석상, 석상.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아, 저 깨졌네.
어디야?
One tap.
어디 잡힌 거야? 아, 씨씨 정도고.
음,
이거 그냥 안 깨고. 어, 한 명 더 있다. 씨씨에.
음, 씨씨 두 명.
뮤트?
모르겠음.
뮤트짤, 뮤트짤.
Nice.
Nice.
씨씨 클이다.
전화 올려줄게. 혹시 모르니까. 안전빵.
응, 올려줘.
올렸어. 뭐 없는 거야?
A 사이트 clear.
리사이트 클?
나 바닥에서 볼 수도 있겠다 이거. A.
오, 십오.
오, 씨발. 무서워라. 뭐야? 아, 발키리 cam 있나 본데?
거의 죽을 뻔했네. 어.
음, 이쯤 어디 있었음. 여기. 발캠 겜.
이거 B 사이트 가도 되나?
A A 안에 있어. A 컴퓨터 뒤, 컴퓨터 뒤.
아, 지금, 지금 기억자.
어, B 사이트 들어와서 설해도 됨, 설해도 됨, 설해보셈.
지금 기억자였어.
아이고.
발키리 기억자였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잠깐만. 침착해.
C C C C.
씨씨 조심해야 돼. 왜냐면 발길 기억자로 돌았었어.
어, 돌았다, 돌았다.
리전 A, 리전 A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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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Nice.
아주.
Nice.
Op four eliminated.
어, 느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설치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키를 계속 까먹어.
<laughs>
아, 옆에서 계속 폭탄 떨궜다 집었다 하고 있음.
그니까 아, 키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숨, 숨 쉬어 숨.
You located a bomb.
와, 깜짝이야.
나한테 존나 쳐맞았었네. 피가 철철철이다잉?
음, 피는, 피엔 철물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
Bomb has been located.
어! 들어가는 게 아닌데. 아니, 씨발! 아니, 나 진짜 옥상으로 스페이스만 눌렀다.
<laughs>
아, 존나 억간다, 이 게임. 미안합니다잉. 드론을 잘 봐드릴게요.
복스, 복스상 제가 이거 해도 될까요?
어, 나도 스페이스 안 볼 거야. 좌측에 있어, 좌측.
뭐가 없네.
여기 리전.
브이아이피도 있다.
브이아이피 라운지 리전.
캠 있어.
나 지를. 아, 이게 wall shot 되네.
어, 에임 왜 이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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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이야.
Nice. 잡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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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음.
Nice. A, A 밤에 한 명.
info는 나름 넉넉해.
내 거 왜 부셔졌냐?
잡았음, 잡았음.
깨 그거 이엠피 맞은 거야. 명, 명전 확인할 수 있어 지금 info가.
반대 사이트. 반대 사이트.
명전에 있는 애 잡긴 했어.
하나 더 있어. 아니. 브이아이피 하나 더 있어. 브이아이피 하나 하나 더 있어.
아이고.
아, 제발. 수비야. 위험하게 죽었어.
어, nice.
얘, 얘가 남아.
죽었다.
일단은 일단은 브이아이피 다 죽었으니까 보자. 어. 센스?
My device is planted.
B 사이트 있는 거.
반대편 사이트.
선로 한번 낚아볼래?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봐줄게. 명전 명전 찍혀주는 거? 찍어주는 거? 지금 다시 브이아이피 안에 있어.
아씨.
명전 안에. 지금 명전하고 문 걸치. 여기 있다.
One Op four remaining.
Nice.
오케이, nice.
설치?
이거 뭐 찍어?
들어가도 될 듯? 노마드?
노마드 그냥 매달려서 낚아보고 센스 가면 서로를 해보자.
아, 여, 여기서 볼게, 볼게.
오케이. 어, 사이트, 사이트.
움직임. 이러면 도는 거
돌아간다.
에어잡 붙어있긴 해.
아니야? 돈다. 이거 돈다.
Fifteen seconds remaining. Bomb defusion initiated.
돌거나 아웃풀이다.
Protect the defuser.
아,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Down to one friendly.
어우, 이 aim legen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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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 four neutralized.